아, 오늘은 영화, 영화 지옥의 천사들이란 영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 전쟁 영화를 할 수 있고요. 예, 감독이 하워드 휴저입니다. 어, 이 해석에 이렇게 돼 있어요. 현재까지도 비행 전투 장면에 있어서는 최고의 장면으로 기록된다. 예, 세 명의 조종사가 촬영 도중 사망했고, 어, 유성 영화가 등장하자 처음부터 재촬영을 했던 전설의 영화다. 예. 아, 이 하워드 홈 휴즈라는 인물이 굉장히, 예, 독특한 인물입니다. 예. 어, 뭐 재벌 이 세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이 인물이 어쨌든 막대한 금액 거의 사백, 사백억 달러 정도라고 했던 것 같은데 들여서 이 지옥의 천사들이라는 영화를 만들게 됩니다. 흑백 영화였는데, 예, 제가 한국영상자료원에서 상영하는 영화를 봤는데, 예, 흑백 영화였는데, 어, 중간에 칼라가 조금씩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무성 영화에서 유성 영화로 이렇게 전환되는 시점이었던 것 같고, 어, 중간에 인터미션도 있었습니다. 어, 원래 십 분인데 한 삼 분 정도만 하고, 어, 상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흑백 화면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아, 그 당시에 뭐 영화의 스토리 자체는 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전에, 예, 영국에서 공부하는 한 세 명의 남자에 대한 얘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러다가 전쟁이 발표, 발발했고, 이 세 명의 친구들은 두 명은 형제고 한 명은, 어, 독일, 독일이 고향입니다. 그래서 전쟁, 전쟁으로 이제 나갔고, 두 명의 형제는 이제 공군, 아, 공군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어, 전투기를 모는 조종사가 되어서, 예, 독일군과 싸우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이 전투시, 어, 그 영상 자료에서 관계자가 나와서, 어, 영화만 원래 상영하는데 인사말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이제 이게 굉장히 그런, 어, 헐리우드에서는 굉장히 기록적인 그런 영화고, 어, 의미 있는 영화, 저, 그런 영화로 얘기하면서 에비에이트라는, 예, 디카프리오가 나오는 마틴 스콜세이지 감독의 에비에이트를 꼭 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지옥의 천사들을 보고 나서 에비에이트를 봤습니다. 예. 결국 그, 그, 이 지옥의 천사들을 만든 감독을 일종의, 어, 그 감독의 인물을 예, 쭉 이렇게 만든 영화입니다. 예. 어, 굉장히 독특한, 독특한 인물입니다. 아, 어떤 그런 도전과 어, 험난한 인생과 그 다음에 뭐 여배우들과의 스캔들, 뭐 그 다음에 비행기와 영화를 굉장히 사랑했던 어, 그런 사람입니다. 예. 그래서 이 영화 이제 중간쯤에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독일군이 비행선을 띄워서 영국을, 영국에 폭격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비행기가 우리가 아는 그런 비행기가 아니죠. 예. 마치 그 열풍선 기구같이 생겼는데, 예, 커다란, 어, 기구같이 생긴 거에 이렇게 프로펠러가 달려서, 어, 구름 속을 이렇게 떠다닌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안에 폭탄도 있고, 예, 이걸 막 사람들도 타고 있고, 어, 프로펠러도 막 돌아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영국 폭격 지점에 와서 이렇게 조그만 기구를 다시 아래로 내립니다. 그 기구에 타고 있는 친구가 그 세 명 중에 한 명이었던 그 친구가 영국에서 공부를 했으니까 지리를 잘 안다고 그 친구를 이렇게 내립니다. 무슨 바구니 같은 약간 그런 거에 <laughs> 내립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 또 자기가 영국에 어쨌든 교육을 받았으니까 어, 전혀 다른 목격 지점, 폭격 지점에 에, 호수 같은 데다가 폭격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뭐 레이더도 없고 그냥 육안으로 보면서 목표물을 타격을 해야 됐던, 어, 그런 상황이죠. 근데 이제 이 비행선이 이제 또 움직이는 소리를 듣고, 이것도 소리로 듣습니다. 소리를 듣고 영국, 영국 전투기들이 출발합니다. 뭐 전투기를 해봐야, 예, 그, 이, 그 뭐죠? 날개가 이 층 구조로 된 그런, 그런, 그런 비행기입니다. 예, 가서, 예, 가서 이제 막 공격하고 서로 싸우고 하는데, 이 독일군 비행선에서 이게 계속 쫓기니까 도망가는, 어, 속도를 내기 위해서, 어, 아까 내려갔던 그, 그 친구의 바구니도 끊어버리고 막 장비들을 다 아래로 던집니다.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laughs> 그리고, <laughs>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여기서 무게를 더 줄이겠다면서 사람들을, 예, 거기에 타고 있던 군인들을 다 줄을 세워서 한 명씩 떨어뜨립니다. 아, 이게 참 충격적이었습니다. 예. 이 비행선의 장면이 사실은 이 전쟁의 어떤 모든 것을 좀 담고 있다라고 보여졌습니다. 그러니까 뭐 어쨌든 히틀러 치하에 그냥 뭐, 뭐 이해도 안 되고 설명도 안 되지만 명령이니까 그냥 따라야 했던 그 수많은 군인들과, 어, 뭐 희생되는 사람들의 모습을 어, 그냥 눈을 감고 뛰어내리는 그 모습으로 뭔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비행선은 예, 어, 영국군의, 영국군도 많은 희생을 하고, 어, 고장난 비행기, 예, 결국, 어, 비행기 동체로 같이 박아서, 어, 어, 서로 이제 폭파하는 그런, 그런 신으로 이 비행선은 떨어지고 맙니다. 이 두 형제가 탔던 비행기는 예, 추락을 했는데 다행히 예, 어, 죽지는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아, 그리고 이 얘기가 이제 어, 나름 굉장히 멋집니다. 그 비행선도 굉장히 뭔가 나무 뼈대로 만든, 예, 예, 특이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제가 멋진 장면이고, 이제 뒤로 가면, 아, 이 형제 큰형과 동생, 동생이 좀 이 전쟁에 출동해 나가기를 싫어하는 그런 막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 전쟁을 왜 해야 되며 뭐 이런 근본적인 얘기를 하기 시작하죠. 그러다가 아, 이제 연합군이 침투하기 위해서는, 어, 적군의 보급 창고를 폭파시켜야 되는 그런 임무를 받게 됩니다. 거기 또 선뜻 지원을 하게 되죠, 이 두 형제가. 그래서 적지 한복판에 있는 보급, 어, 군수 창고를 폭파해야 되니까 독일군 비행기를 타고, 독일군 비행기를 약간 획득한 그런 비행기를 타고 위장을 해서 독일군인 것처럼, 어, 가서 이제 폭격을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도 뭐 나름 굉장히 멋지고, 어, 폭격을 하고 그 다음에 독일군 비행대에 이제 쫓기는 그런 신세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다시 영국군 비행단이 와서 이제 서로 막 약 이십여 대 넘는 비행기가 서로 막 쫓기고 쫓는 그런 장면들 촬영이 있습니다. 아, 이 장면이 어쨌든 굉장히 그 당시에는, 예, 에비에이터에서 잠시 나오는데, 예, 이 감독이 스물일곱 대의 비행기를 써서, 아, 그리고 막 직접 자신이 비행기를 몰기도 하고, 아, 카메라, 비행기 다른 카메라가 고장나면 자기가 직접 들고 촬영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완성시킨, 어, 영화입니다. 그리고 그 씬을 찍기 위해서 조종사 세 명이 죽었고, 어, 그런 좀 애로가 많았던 영화죠. 근데 그 장면을 찍기 위해서 에비에이터를 보면, 음, 그 막 너무 하늘이 밋밋하니까 저기 기상 전문가를 불러서 구름이 언제 뜨는지 <laughs> 그런 것까지 조사해가지고, 아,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한 그런 영화였습니다. 그래서 아, 이 후반의 그 장면들이, 예, 전쟁의 신들이 굉장히 기록에 남을 어, 그런 장면이 되었고, 어, 이 감독이 굉장히 무모하지만 그런 도전 정신이 굉장히 강한 감독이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또 무성 영화에서 유성 영화로 가면서 이걸 다시 재촬영해야 되는 그런 일부 장면들이 있었고, 예. 그래서 헐리우드 역사에 길이 남을, 예. 그리고 어쨌든 이 영화를, 이 영화의 전체적인 아, 스토리는 이제 폭격하고, 근데 이 두 형제가 독일군에 어, 납치가 됩니다. 예. 뭐 어쨌든 떨어진 지역에서 독일군한테 잡히게 되죠. 그리고 독일군 마침 제일 초반에 나왔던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그 독일군 장교와 마주하게 되고, 어, 너희가 공격 시점을 알려주면 뭐 살려주겠다 뭐 이런 식의 거래를 하지만, 동생이 뭔가 나약하고 처음에도 좀 나약했던 것처럼 그런 식의 어, 약간 살려고 하니까 형이 어, 총으로 동생을 죽이고 어, 자신도 총살당하는 그런 비극적인 결말을 맞습니다. 아, 영화는 이렇게 끝이 나는데, 이 감독의 여-, 이 영화의 어떤 전투신이나 비행신이 어, 기록적으로 남을 그런 명작이라고 하는데, 에비에이터에서는 이 감독 자체에 굉장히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어, 비행기를 진짜 사랑했고 자신이 조종을 해서 어, 가장 높은 속도로 비행을 운전을 하며, 이 감독도 여러 번 떨어져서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하고, 이 비행기의 속도와 사이즈와 그 대형 항공기를 만들기 위해서 어, 자신이 돈을 쏟아부으면서 파산 위기까지 처하는 그런, 어, 스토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 디카프리오가 이 감독의 일대기를 다루는 영화를 꼭 하고 싶었다고 했고, 본인이 주연을 했지만 제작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영화가, 어, 미국 영화사에 굉장히 어찌 보면 미국 미국적인 뭔가 도전과 어, 어, 그런, 그런 정신이 약간 깃들어 있는 영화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감독은 또 굉장히 그런 뭐죠, 어릴 때 어떤 아픈 기억 때문에 트라우마가 있고 강박에 시달리면서 어, 어, 굉장히 힘든 장면들이 또 있습니다. 그건 에비에이터를 보시면 이제 자세히 나오는데, 예. 참 그런 와중에도 예, 비행기를 만들고 뭔가에 도전하는 그런 장면들이 아, 좀 멋지게 그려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꼭 이, 한번 보시기를. 근데 삼십 년대 영화라 볼, 볼 수가 있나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기념비적인 영화다 라는 느낌입니다. 오늘은 지옥의 천사들이란 천구백사십 년대 어, 영화보다 감독이 더 주목, 주목받는 그런 영화를 아, 여기 드렸습니다. 안녕.